대표님, 이백칠십 도 어닝은 모든 차에 장착 가능한가요? 대표님, 서울 경기 지역은 무료 출장 장착도 가능하다면서요? 오늘부터 캠박스. 오늘은 카인드에서 판매하는 겨울 캠핑용품과 카인드 캠핑카, 한국프로축구선수협회 엠오유 체결 소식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추가로 카인드 캠핑카가 기부에 참여한 한국프로축구선수협회 자선경기 현장도 생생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윤수입니다. 캠즈님들, 오늘은 카인드 캠핑카 대표님과 함께 이백칠십 도 어닝을 중심으로 카인드 캠핑카에서 판매하는 겨울 캠핑용품을 소개해드리고 한국프로축구선수협회 엠오유 체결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후 카인드 캠핑카가 기부에 참여한 한국프로축구선수협회 자선경기 현장을 보여드리려고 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바로 카인드 캠핑카 대표님을 만나뵈러 전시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캠즈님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카인드 캠핑카 대표 정양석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카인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겨울 캠핑용품을 소개해 주시려고 불러주셨어요.
예, 예. 아, 저 카인드에서 이번에 이제 겨울이 되니까 겨울에는 춥잖아요. 그래서 장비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겨울에 장비라든가 장비를 가지고 공간이 좀 넓어야 돼서 저희가 특별히 소개할 거는 이백칠십 도 어닝.
오, 네.
예, 이거 피기가 좀 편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펴보겠습니다.
네.
이게 가지고 이렇게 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올라오면 정리가 되죠. 그리고 이거는 여기 아무데나 이렇게 거, 걸어 놓으시면 돼요.
네.
단단해지죠.
네, 펴는 게 굉장히 편리하네요.
예, 이렇게 하고 여기에 이제 찍찍이가 있는데 원을 이렇게 쳐주면 됩니다.
네.
원을 여기 치고 또 이쪽 치고 여기 이제 전체로 이렇게 원을 치면 공간이 굉장히 넓어지잖아요. 이제 겨울 캠핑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불멍도 하고 또 고구마도 구워 먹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음. 대표님, 이백칠십 도 어닝은 모든 차에 장착 가능한가요?
아, 예. 모든 차에 장착은 가능한데 더 튼튼하고 안전하게 써야 되거든요.
네.
이게 이제 공간이 크니까 지탱을 잘 해줘야 돼서 저희는 일반 차에는 잘 권하지 않고 이 roof rack을 달릴 수 있는 차, 뭐 내이도 요즘 roof rack 많이 달려 있잖아요.
네. 음. 네.
그 튼튼하게 기초공사가 돼 있는 거에다가 붙이면 굉장히 실용적이고 튼튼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설치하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접는 모습도 한번 보여주세요. 오션뷰 이삼 베이 전객실이 삼억대. 여기는 여수 관광지 중심에 위치한 어반 스테이 스위트입니다. 국내 일 위 위탁 운영사 핸디즈가 운영합니다.
겨울 캠핑에서 이게 접는 시간이 많이 걸리면 사람들이 이제 힘들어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접을 때 이렇게 이 버튼을 눌리고 이렇게 접으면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한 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접으려면.
네.
이 앞에 거 두 개를 먼저 이렇게 저, 이렇게 접어 가지고 이 뒤에 거하고 앞에 거 사이에 이 공간이 있어요.
음.
자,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 예. 이렇게 접는데 이게 깔끔하게 접해야, 예, 쓰기가 좋게 됩니다.
네. 아, 말아서 올려주는군요.
네, 말아서 올리고 이 벨트가 있거든요.
네. 네.
벨트로 이제 조여주고, 예.
roof rack에 잘 설치만 되어 있으면 펴고 접는 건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딛고 올라갈 게 하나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네.
예, 이렇게 됐습니다.
네. 지금 이백칠십 도 어닝은 폴대 없이 설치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어요.
예, 예.
가격이 이제 궁금해지는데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아, 이거 가격 자체는 우리가 이제 고-, 어, 고객들한테 공급하는 게 백십만 원.
아, 백십만 원이군요.
아, 네, 네.
대표님, 한국프로축구선수협회와 카인드 캠핑카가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정말 축하드려요.
음, 예, 예, 맞.
네.
아, 저희가 이제 선수협회하고 엠오유 맺은 이유는 선수들이 이제 프로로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또 선수 생활하다 보면 다치기도 하고 그래서 어, 선수협회에서 하는 일들이 저도 이제 많이 공감이 되고 해가지고 저희도 어, 선수협회와 엠오유를 맺어가지고 프로축구 선수들한테 어, 후원도 하고 그분들이 이제 캠핑도 해보고 힐링하면서 이제 기량도 기를 수 있도록 하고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네. 음. 네. 네. 오늘은 한국프로축구선수협회 자선 경기가 있는 날이죠.
예, 맞습니다. 축구 선수 하다 보면 다쳐가지고 은퇴하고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자선 경기를 통해 가지고 어, 지원 후원도 하고 또 그 위로도 하고 또 팬들하고 축구 선수들하고 사인회도 하고 하는 여러 가지 예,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
이제 저희도 이제 거기 가가지고 우리 선수들 응원도 하고 또 잘할 수 있도록 또 축구 선수들 하는 것도 우리가 보고 또 많이 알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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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자선 경기에 카인드 캠핑카가 기부도 하셨다면서요?
아, 그렇습니다. 이제 프로축구 선수들이 선수 생활 하다가 이제 그 건강이 안 좋아져서 이번에는 신영록 선수가 급성 신부전증으로 해가지고 그라운드를 내려오게 됐어요. 이제, 이제 그 선수를 위해서, 어, 프로축구 선수들하고 저희하고 같이 이제 후원을 해서, 어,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
네. 네.
예.
한 시간 뒤면 자선 경기가 시작이 됩니다.
예, 예.
그 생생한 현장으로 이동을 해볼까요?
어, 가면서, 어, 필요한 거 있으면 같이 얘기도 하고 카인드 이야기도 들려드리고 얘기하면서 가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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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선 경기가 열리는 명지 전문대로 이동하기 위해 아크룸에 탑승했습니다.
지금 명지 전문대로 지금 실내 체육관이거든요.
네.
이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 자선 경기 가는 동안에 제가 한번, 어, 그, 이 전번에 카테리라고 해갖고 카인드의 배터리 인산, 예, 예, 맞습니다.
네. 어, 제가 광고 찍었던. 네네.
그거 찍었는데 부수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아, 네네.
그거 보면 이제 인산철 배터리 삼백 암페어하고 그 인버터 이 킬로그램짜리, 그리고 이제 그거는 그때 모양 보셨으면 알지만 어떤 차든지 운전석 뒤에나 그 수납 공간에 넣어놓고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캠핑을 많이 다니는 분들을 위해서 시간당 육십 킬로미터가 충전될 수 있는, 어, 그 충전기를 넣어놨습니다.
음. 네.
보통 뭐 카니발, 산타페, 뭐 투리스모, 뭐 이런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런 차들이 다 다양하게 할 수 있고, 또 텐트 가지고 가면 텐트 안에서 이제 텐트 쳐도, 어, 전기 장치가 들어있으면 훨씬 더 실용적으로 쓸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광고를 내놨어요. 그래서 많이 홍보 좀 해주시고 또 고객님들이 또 문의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세하게 또 홍보를 해드리려고 그러니까요. 어, 영상으로 이렇게 더 찍어서 부수적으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대표님, 서울 경기 지역은 무료 출장 장착도 가능하다면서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게 장착하고 싶어도 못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미리 전화 주고 위치를 가르쳐 주면 우리가 가서 직접 설치를 해드리고 간단하게 쓰는 법도 설명을 해드리고 그렇게 하면 이제 시간에 관계없이 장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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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차에 장착 가능한 카태리 올인원 파워 뱅크 삼백 암페어. 가격은 딱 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서울 경기 지역은 무료 출장 장착까지 가능합니다.
대표님, 카태리 외에도 신제품 출시 소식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아, 예, 예. 카, 어, 카인드에서는 이제 계속해서 이제 개발이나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우리가 모터홈은 여러 가지 개발은 했지만 실제로 출시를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거 이제 좀 더, 어, 완벽하게 다 해가지고 이제 좀 소식을 전하려고 했는데 거의 이제 개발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그러면 특별히 내가 한번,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년 퇴직하신 분들이 가장 갖고 싶은 차를 우리가 이제 만들었는데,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캠핑카는 주차도 잘 되고 작으면서도 공간 활용이 좀 충분한 차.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국민차, 담배차, 시티밴하고 워크스루밴이라고, 어, 현대 기아에서 나오는 그 박스차 있잖아요.
어, 네, 네.
그 안에 내부를 굉장히 젊고 모든 기능은 다 들어가게 그렇게 이제 개발을 했어요.
음,
예전에는 가구로 중심으로 해갖고 이렇게 다 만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알루미늄이나 신소재를 통해 가지고 모든 걸 한 삼십 년 타도 똑같이 그동안 똑같, 어, 변형이 안 되는 그런 소재를 통해 가지고 공간감도 생기고 샤워실도 있고 주방도 있고, 어, 모든 걸 할 수 있는 그런 차로 이렇게 지금 개발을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아직 이제 백 퍼센트 구현하고 나서 한 달 후쯤에 캠박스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홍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카인드에서 만드는 시티밴, 워크스루밴 기반 캠핑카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대표님, 이제 목적지에 거의 다 도착을 한 것 같은데요. 경기가 정말 궁금합니다. 이제 내려가지고 이야기를 더 이어가 볼까요? 어, 대표님, 유명한 선수들이 정말 많아요.
아, 예. 이근호, 기성용, 이, 이청용 선수들,
저기 보니까 카인드 캠핑카 광고 패널도 딱 있는데요.
예, 저희가 이제 후원하면 저렇게 이제 홍보를 해주고 같이 공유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여섯 경기 정도 진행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다들 관심을 많이, 이 회 때는 많이 가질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카인드 캠핑카 앞으로의 행보는 어떻게 되나요, 대표님?
아, 뭐, 특별히 우리가 뭐 한다기보다 이 그 프로축구 협회에서 하는 거를 같이 함께해서 어, 또 더 힘 있는 협회가 되도록 같이 함께 하려고 합니다. 최선을 다해 가지고 어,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캠박스가 곁에서 늘 응원을 하겠습니다, 대표님.
예, 함께 해가지고 우리가 또 힘을 길러서 어, 좋은 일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인사드릴까요?
네.
네, 지금까지 캠박스의 윤수.
정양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